빛나는 게 안 못나게 나는 원래.
비린내 난 걸 안 먹은다고 조기탕을 안 하니 내가 먹고 싶을 때 못 먹은다 그 이야기야 지금. 그러니 어쩔 때는 좀, 좀 어쩌면 서볼 때가 있지.
한겨울 추위가 채 가시지 않은 어느 날, 전라남도 순천 주암마을엔 대나무 숲을 찾아 산에 오르는 노부부가 있다.
영감, 얼른 오셔.
아, 천천히 좀 가소.
얼른 오셔.
기운차게 앞장서서 산을 타는 사람은 경력 오십 년의 조청장인 윤영애 할머니. 그 뒤를 힘겹게 올라가는 사람은 남편 조휴환 할아버지다.
아, 천천히 가소.
얼른 따라오셔. 아따, 얼른 해갖고 가야지라. 눈 올까 싶은 게 얼른 가서 좀 얼른 해야 가지요. 추워 죽겠는데.
추운 날씨에 부부가 산에 오른 건 바로 조청 때문인데,
저 가서 따면 좋고 뭐 저거 전부 줘. 조리대 나무요. 그러니까 저쪽으로 갔다 합시다, 영감님.
두 사람이 찾아다닌 건 바로 산죽대라고도 불리는 조릿대 나무. 조릿대는 쌀이나 불순물을 거르는 조리질을 하는 나무로 대나무과에서 가장 크기가 작다.
조리대라기도 하고 산죽대라기도 하고 삶아서 감기약으로 먹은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러고 세대가 바뀌어갖고 감기약을 그냥 양약으로 갖다 먹지만 전에는 전부 요놈을 삶아서 감기약을 먹었어. 그래갖고 요것을 조청을 가는 게 그리고 좋아 사람한테. 그래서 이걸로 조청을 많이 한 거예요.
면역력은 물론 항암 작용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조릿대, 부부의 조청 주재료다. 벌써 오십 년이 넘게 조청을 만들어 왔기에 재료 고르는 눈은 전문가 못지않은 부부.
요거 일 년생 초가 좋은 거예요, 일 년생. 작년에 죽순이 났던 거.
조릿대 잎은 대나무와 다른 특징이 있다.
대나무 잎사귀는 조, 요건, 요것만 못 오지. 대나무 잎사귀는 잘고 조리대 잎사귀는 넓고 넓고.
부부가 사는 주암마을은 조씨 집성촌으로 조청마을로도 유명하다.
뭘하고 길게 뛰어 못 따라 갖고 내려가려고. 잎사귀만 똑똑 이러고 끄떡 갖고 가잖게.
조금 해갖고 되겠는가? 그래도 할 만큼 해갖고 우리 큰아들도 주고 작은아들도 주고 그래야 안 되겠는가?
아이고, 그렇게 이런 거 먹고 건강하기만 뭐. 부산에다 주제라.
하지만 부부처럼 전통 방식으로 조청을 만드는 가구는 이제 거의 남아있지 않다.
그만해도 되겠는가?
이제 그만해도 되겠어 이제.
여기 할머니 조심해 내려서 좀 말고 가시오. 아이고, 이제 나이도 들고 귀찮아서 그만하면 좋겠네.
아, 왜 그만하자겠다 또. 새끼들 건강을 해서 자꾸 해서 먹여야지.
이제 힘이 붙인 게 안 그런가?
자꾸 또 자식들 건강해야 돼. 건강하게 자꾸 해줘야 돼.
부부는 지금 예전처럼 조청을 주업으로 하고 있진 않다. 하지만 때마다 자식들 먹일 조청만은 여전히 할머니가 손수 만들고 있다. 시어머니로부터 전통 조청 만드는 방법을 이어받은 윤영애 할머니. 예전엔 조수 역할에 그쳤지만 지금은 본인이 주도적으로 조청을 만들고 대신 남편이 조수가 되었다. 산에서 오자마자 부지런히 작업을 시작하는 부부. 잎이 시들기 전 조릿대 진액을 우려내야 하기 때문이다.
몇 시간에 이제 그런 거 소용없어, 이제. 하루에 자글, 자글 뗄 때도 있고, 바쁘면 막 푸닥푸닥 떼갖고, 끼래가 걸 때도 있고. 저럼 삶아갖고 이제 그 물로 해야 좋을 때 조청이 되지.
조청을 만드는데 뭐 특별한 비법이 있겠는가. 그저 오십 년 세월 습관처럼 익숙해져 이제는 몸에 배인 그 방법 그대로 만드는 것뿐. 가마솥에 불을 뗀 지 세 시간 후 조릿대 잎 끓인 물에 진액이 우러나기 시작했다. 이제 슬슬 부부도 바빠질 시간이다.
이제 됐니? 조, 이제 졸을 때 조청한 거야.
이제 이 물로 숙성을 시킨 거야, 이제. 이 물로, 에? 그럴 때 물로.
조릿대 조청을 만들기 위해선 먼저 푸른 조릿대 잎이 우러난 진액이 필요하다. 그 후 엿기름과 고두밥을 함께 숙성시켜야 하기 때문에 고두밥을 짓는 작업부터 시작하는 것이다.
이거 되지. 이제 처음으로 해요.
그런데 요즘 들어 부쩍 일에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는 남편. 조청에 관한 한 모든 과정은 할머니의 방식대로 따르는 것이 부부의 철칙이기에 시어머니로부터 깐깐하게 일을 배운 할머니는 남편이 왜 그런가 싶다.
이거,
이것 보고 시리트하게 전에는 시리
이걸 안 둘러놓으면 김이 이쪽으로 다 나와버리잖아.
행여 틈으로 증기가 새어나올까 단단히 끈을 조이는데?
쭉 내려버려, 밑으로 쭉 내려버려. 우게 거친 거 아무 소용없지. 아, 요것을 요가 풀어갖고 해야지. 이러고 빼들 깨갖고 깐다면 짐이 세 불었어요. 좀 풀어주시지, 님이.
아, 아, 잘한다고 했는데 그걸 자꾸 잔소리해서.
강소리가 꼭 나오게 해준더라.
기어코 한 소리를 듣고만 할아버지 덕분에 시루 틈은 야무지게 메꿔졌다. 잠시도 엉덩이 붙일 새 없이 쉼없이 일하는 할머니. 남편은 몰아치듯 일하는 아내의 습관이 내심 걱정스러운데
무엇을 그냥 혼자 다 해보는 성격이야. 이것을 시작하면은 또 걱정이 돼서 잠 안 자지. 그러다 건강 해칠까 싶어. 그래서 그만해라, 그만해라 그런 것이야, 이거 사실은.
이런 남편의 마음을 모르진 않는 할머니. 그래서 할머니는 남편에게 일을 부탁할 땐 일명 당근과 채찍 방법을 동원한다.
아따, 영감이 나무 갖고 와서 입혀.
말 저기
영감이 거들어준 거지. 영감 없으면 못해.
두 사람의 일은 분업화됐다. 할아버지는 주로 힘쓰는 일을 맡았고
조청하는 데는 우리 할머니가 더 나보다 더 잘해. 전문가요.
비율 조절과 불 조절은 할머니의 의견을 따른다. 부지런히 장작을 나르고 불을 떼니 금세 고두밥이 완성됐다. 조릿대 조청의 일 차 작업 과정은 이렇게 제대로 우러난 조릿대 진액에 고두밥을 넣고 여기에 엿기름까지 함께 골고루 섞으면 된다. 이때 중요한 건 재료의 황금 비율과 섞는 타이밍.
물이 뜨거우면 엿기름이 익어버려. 그러면은 이게 안 되는 거야.
이젠 시간과 온도 조절이 조청 맛의 승부수다. 이대로 따뜻한 곳에서 열두 시간 이상 삭힌 후에야 이 차 작업이 이어진다. 지금은 여유가 있는 셈. 하지만 자투리 시간도 아까운 할머니는 다른 일거리를 찾느라 바쁘다.
여기 누집이 실 있는가 봐. 올라갖고 올라가.
할머니가 물건을 빌리러 간 사이 그 틈을 기다려 집에서 조용히 빠져나오는 할아버지. 과연 어디로 가려는 걸까? 할아버지가 바쁘게 배달을 밟아 도착한 곳은 읍내 장터 어귀에 위치한 농약방. 할아버지의 가게다. 예전과 달리 지금은 거의 장사가 되지 않는 농약방. 한창 땐 손님도 많았고 수입도 꽤 짭짤했다. 그래서 대부분 이곳에서 시간을 보냈던 할아버지. 지금은 와도 할 일이 별로 없다.
이 농약방을 한 지가 어, 팔십 년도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운영을 해왔어.
거의 유명무실한 농약방을 할아버지가 하루도 빠지지 않고 찾는 이유. 바로 가게 옆에 마련한 사랑방 때문이다. 농약방 손님이 많을 땐 이곳까지 물건들로 가득 찼다. 하지만 지금은 할머니의 잔소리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할아버지만의 공간이자 도피처다.
내가 제일 좋은 공간이 이 공간이야. 이 공간이 없으면 내가 살 수가 없어. 그래서 내가 제일 좋아하고 제일 아끼는 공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커피는?
커피는 금방 먹습니다.
아, 그럼 앉으세요. 아, 어서 와.
마을 어르신들의 쉼터이기도 해서 언제나 북적거린다.
한번 앉았어.
아니, 무슨 사람아?
역시나 개장을 하자마자 만원 사례다. 그런데 왠지 할아버지가 달라 보인다. 할머니와 함께 있을 땐 왠지 주눅 들어 보이던 할아버지. 여기선 웃음도 많고 생기가 흘러넘친다. 그렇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사랑방에 머물던 할아버지. 저녁이 돼서야 집으로 귀가하는데 아까 몰래 빠져나온 것이 미안해서인지 조용히 들어가지만 역시나 할머니 눈빛이 곱지 않다. 이럴 땐 조용히 집안일을 돕는 것이 최선의 방법. 할머니가 저녁 식사를 준비하는 동안 방바닥을 깨끗하게 닦는 할아버지. 바닥이 반짝반짝해진 후에야 비로소 걸레질을 마친다. 그리고 할머니 눈치를 보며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는데
어이, 오늘 일 도와줬으니까 생선 요리 좀 하소.
아이고 참. 바빠서 저녁에는 늦어서 못 해먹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일 해먹잔 말이야. 내일.
하지만 단칼에 끊어내는 할머니.
너무 해갖고 못해. 나는 빈내 난 거 잘 안 먹어.
왜요?
빈내 난 게 안 먹는다게 나는 원래.
비린내 난 걸 안 먹은다고 조기탕을 안 하니 내가 먹고 싶을 때 못 먹은다 그 이야기야 지금. 그러니 어쩔 때는 좀, 좀 어쩌면 서볼 때가 있지.
좋아하는 생선 반찬을 거절당한 할아버지. 요즘 들어 할머니가 남편 대우를 제대로 해주지 않는 것 같아 서운하다. 육류보단 채식을 좋아하는 할머니. 그래서 밥상은 거의 매일 푸른 잎으로 가득하다. 사실 요즘 들어 할아버지는 사랑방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났다. 그래서 할머니는 조청을 만드는데 게으름을 부린다 싶어 불만이 많다.
당신이 거들어줘야지. 나 혼자는 못 옮게.
그건, 아, 그것은 할머니 알아서 하지 내가 알아서 할 일 아니고 우리 막둥이 보고 가서 좀 하라고 하면 안 된가?
개커요.
역시나 가당치 않다는 듯 응수하는 할머니. 이럴 땐 한 발 물러서야 한다.
그러면 또 영감이 가게에서 들어와야 되겠는가?
하면 그래야지. 그래야지. 나 힘으로는 못 오지.
할머니는 장꾀를 부리는 할아버지의 속마음이 훤히 보이는지 조금의 여지도 주지 않는다. 이럴 땐 할아버지도 우겨봐야 소용없다는 걸 알고 있다. 그렇게 하루가 지나고 식혜를 삭히기 시작한 지 열두 시간이 지난 이른 새벽. 아직 해도 뜨지 않는 시간에 부뚜막에 연기가 올라온다. 어제 준비한 조릿대 조청을 만들기 위해 혼자서 불을 지피기 시작한 할머니. 하지만 여전히 할아버지는 한밤중 깊은 잠에 빠져 있다. 전통 조청은 이렇게 장작불에 오랜 시간 불을 지펴 만드는 게 특징이다.
불이 타면 끓으면 셀 거 아니야. 근데 못 쓰게. 넘어보면 못 오잖아.
작은 것도 일일이 손으로 해야 하고 온종일 불 앞을 지켜야 하는 힘들고 고된 작업. 그렇게 할머니는 혼자 한참 동안 일을 하고 있을 때 뒤늦게 할아버지가 일어났다. 할머니 눈치를 보는 할아버지, 뒤늦게 일을 시작하는데 할머니는 그런 할아버지가 못마땅하다.
아, 이거 그만 야.
더 큰 불호령이 내리기 전에 자리를 피하는 할아버지. 하지만 한창 불을 강하게 지펴야 하는 상황에 할아버지가 안 보이자 할머니는 덜컥 성이 난다.
아, 요리 와서 요걸 불을 뭐냐 살아야지. 그 작은 문제가 아니지.
뒤늦게 왔다 날벼락 맞은 할아버지.
아, 요거 딱 떠다가 해서 딱 해놓고 그놈을 잘려고 그러지, 그매.
예민한 표정으로 불 앞을 지키고 선 할머니를 피해 할아버지가 간 곳은 바로 숙성실.
열두 시간 숙성된 거예요. 아, 이렇게 다 짜야지.
숙성된 식혜를 물과 밥알로 분리하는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밥알을 거른 식혜를 센 불에 끓이다가 졸여야 비로소 조청이 만들어지는데 이때 불 조절은 온전히 할머니의 몫이다. 할머니는 오십 년 세월 동안 겨울에도 한낮에 찌는 더위에도 한결같이 가마솥을 지키며 조청을 만들었다.
불을 얼른 많이 얼른 부산이 떼야죠. 여름 끓지 불을 피들피들하면 끓칸데 안 끓지. 이걸 많이 해.
그렇게 익힌 노하우이기에 굳이 시계나 온도계 같은 도구도 필요 없다.
더 좀 들어야 돼. 한 짐, 두 짐, 서너 짐 떼야, 더 좀 떼야. 미약가로 저걸로 세 미약가, 네 미약가 다 실어 와야 돼. 아, 다섯 시간을 불었던지.
이렇게 정성 들여 만든 조청으로 삼남 일녀 자식들 건강하게 잘 건사해 키운 할머니.
자식들 주는 재미로 늙은 사람들이 이러고 한 거예요. 나 죽어보면 누가 해주고 안 해주지, 이제.
온종일 쪼그리고 앉아 아궁이 앞을 지키느라 무릎부터 어깨까지 성한 곳이 없다. 하지만 자식들 위해 일을 놓지 못한다. 그렇게 다섯 시간이 지나고 갈색빛이 나면서 걸쭉해지기 시작했다. 드디어 조청의 모양새를 갖춘 것이다. 완성을 위해선 이제부터 정확한 농도를 맞춰야 한다.
뭐?
네, 구십오 퍼센트, 아직 오 퍼센트 더, 더 있어야 돼.
아, 파야 돼, 이제. 아, 너무 다 돼요. 아, 파야 된다. 안 돼요.
결국 할머니의 강력한 주장에 농도가 결정됐다. 조청이 다 끓은 것이다. 두 사람 결국 함께 힘을 모아 조청을 완성시켰다. 아무리 티격태격해도 이럴 땐 환상의 호흡을 자랑한다.
아직도 열기가 남은 솥에서 혹시 조청이 눌러붙었을까 봐 구석구석 조청을 긁어내는 할머니. 솥 안쪽 깊은 곳 한 방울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고 나서야 손을 놓는다. 엄격하고 깐깐한 시어머니 밑에서 조청을 배운 할머니. 그래서인지 할머니 역시 일할 땐 누구보다 꼼꼼한 완벽주의자다. 이렇게 조청을 만드는 새 날이 밝았다. 예전엔 먹고 사느라 조청을 만들어 온 할머니, 지금은 자식들 건강을 위해 조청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정성 들여 만든 조청으로 자식 손주들이 건강하다면 그것으로 됐다.
우리 새끼 큰아들도 주고 작은아들도 주고 이제 그런 재미로 이제 잊어버리지. 여는 몇 병 우리 큰아들 주고 여는 몇 병 우리 작은아들 주고 우리 딸 주고 막 그런 게.
젊은 시절 길쌈부터 안 해본 일이 없다는 할머니. 오랜 기간 원양어선을 타며 먼 바다를 오갔던 할아버지. 먹고 살기 쉽지 않았던 그 시절 조청이 아니었다면 정착하기 힘들었을 거라 부부는 생각한다.
잠깐만. 이.
도둑에.
할머니 모르게 할아버진 아궁이에 남은 화기로 쑥떡을 굽고 있었나 보다.
이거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거.
엿가락처럼 길게 늘어지는 찰진 떡. 여기에 남은 조청을 바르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한 끼가 된다. 할머니 역시 이 맛을 놓칠 수 없다.
진짜 맛있어.
그야말로 감탄이 절로 나오는 그 맛.
고생했네. 조청원이라고.
아이고 평생 가도 욕당하더라 나한테 살고.
아무리 힘들어도 작업을 끝낸 후 만든 사람만 느낄 수 있는 꿀맛 때문에라도 두 사람 이 일을 놓을 수 없나 보다. 그렇게 오랜만에 자식들 위해 손이 많이 가는 조릿대 조청을 만든 노부부. 그렇게 일을 마치나 싶더니 고추밭에 온 부부. 봄에 씨를 뿌리기 위해서다.
이제 또 내년에 숨글라고. 얘는 밭을 싹 치우고 요거 갖고 우리 새끼들 대학교 이바꿈 주고 나쁘금 주고 그렇게 꽃이 따서 팔아서.
한편 밭 깊숙이 박힌 지지대와 씨름 중인 할아버지.
이놈들이 얇게 박으라고 했는데 엄청 깊이 박아버려갖고.
할머니한테 이끌려 와서인지 불만이 가득한데
어, 이리 좀 오란 말이지. 이거 안 뽑아줘.
아이고 언제 올라고 일을 꼭 미룰라게 싸서 오늘 해보자지.
이래 둘이, 둘이 힘을 합해갖고 뽑지. 안 뽑아줘.
계속되는 재촉에 결국 하던 작업을 마무리 못하고 할아버지 일을 돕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저렇게 자꾸 서두르는 건 물론 이유가 있다.
이때 고추밭 가득 울리는 전화벨 소리.
여보세요? 왜 전화했어? 나 지금 고치대 뽑으니까 지금 좀, 좀 기다렸다 나가야 될 것 같아.
포토 치자고 나오라 그러지 못하게 나오라 그래.
어, 어, 곧 나갈게. 알았어, 알아. 알았어. 끊어.
야, 어디 갈라요? 둘이 함께 해야 돼. 나 못 와요. 이?
아, 가게에서 전화를 했산단 말이지. 빨리 나오라고.
나 혼자 이거 못 와요. 이?
그럼 어떻게 하라고? 아, 지금 이러고 안 했는가?
예, 영감 가지 마란 말이오. 나 혼자 못 다 해.
그래도 많이 했네.
아따, 뭐 가시지 마. 나 못 와요. 이? 못 해. 해줘야지.
결국 할머니의 큰 소리에 본전도 못 찾은 할아버지. 빨리 일이 끝나야 사랑방으로 갈 텐데 야속한 지지대 꼼짝도 하지 않는다.
가게 가야 돼, 나가고 싶는데. 아이, 못 가겠니, 이거. 아이, 참. 아, 진짜 안 뽑아줘. 빨리 좀 오란 말이지.
그런 할아버지의 속이 훤히 보이는 할머니. 그대로 할아버지를 보내줄 리 없어 보인다.
혼자 그 둘이 뽑은다. 거기 뽑아준다. 혼자 뽑은 거지.
그거, 그거 난 놓고, 난 놓고 밑에, 밑에 잡아.
다 못 잡아.
자, 시작. 하나, 둘, 셋. 꺼서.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아이고.
드디어 속썩이던 지지대가 뽑혔다. 하지만 아직 뽑히지 않은 지지대가 한가득. 할아버진 오늘 왠지 운이 안 좋나 보다.